퍼링이들 안녕, 진주입니다. 여러분 진짜 요즘 너무 더워졌죠? 어제가 여기 서울은 무려 30도가 넘었는데 어제 잠깐 나갔다가 진짜 땀이 날 정도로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여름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두면 좋을 7가지 예쁜 티셔츠 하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확실히 여름에는 가볍고 시원하고 간편하게 입을 수 있는 룩을 자주 찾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티셔츠를 많이 좀 구매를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7가지 티셔츠 모두 정말 저의 취향을 저격한 아이들로 가득 채워보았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로 시작을 할게요. 요거는 루에브르의 컬러 트리밍 니트 풀오버입니다. 저는 주로 옷을 살 때 좀 밝은 컬러를 사는 편인데 요거는 뭔가 네이비 컬러로 선택을 했을 때 되게 슬림해 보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네이비로 선택을 해봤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만족해요. 사실 티셔츠 치고 가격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구매할 때 조금 망설이기도 했는데 진짜 받아보니까 너무너무 시원하고 이 소재가 그런 여름 니트 느낌으로 나와서 입었을 때 이 닿는 촉감도 되게 시원하고 이 쉐입도 보시면 넥라인도 되게 널찍하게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소매 부분도 짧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요. 또 이렇게 배색 트리밍이 특징인데 이 컬러 조합이 되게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과하지 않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데일리로도 이렇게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최근에 요거 입고 밑에 플리츠 스커트 베이지색 매치해가지고 그 행사를 또 다녀왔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거는 진짜 자주 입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또 되게 날씬하게 보이게 해주는데 이게 바디에 감싼 느낌이 엄청 막 슬림하게 딱 붙는 느낌이 아니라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좀 레트로한 느낌도 들면서 여기 지금 마이크 아래에 가려졌는데 루에브르 로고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딱 여기 가운데 있으니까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깔끔해서 딱 좋더라고요. 막 과하지 않게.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롱스커트, 이제 플리츠 롱스커트라든지 저처럼 미니스커트 이런 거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뭐 조거 팬츠 이런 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어디든지 잘 입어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인 것 같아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티셔츠를 좀 넉넉한 사이즈를 입을 때는 진짜 편하게 입는 그런 용으로 쓰기 때문에 뭐 산책할 때나 그냥 진짜 편하게 친구 만날 때 그럴 때 입는 편인데 보통은 이렇게 좀 깔끔하고 평소에 좀 러블리한 느낌을 선호하다 보니까 제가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단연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인스턴트 펑크의 패스티시 그래픽 티셔츠 핑크 컬러입니다. 짠! 너무 귀엽죠? 이 인스턴트 펑크에서 새로 나왔던 신상 티셔츠인데 이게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참고로 이게 사이즈가 두 개로 나왔는데 S랑 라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라지로 구매를 했었는데 S는 이렇게 바디에 좀 붙으면서도 크롭 기장으로 떨어지는 그런 쉐입이라서 좀 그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형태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이렇게 넉넉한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게 좀 어딘가 눈에 익지 않으세요? 이게 그 베이비 로션이 생각이 나잖아요. 이게 인스턴트 펑크에서 패러디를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픽이라든지 이런 색감 자체도 너무 사랑스럽고 러블리한 느낌이라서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느낌을 많이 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티셔츠를 보고 너무 예쁘다 하고 구매하는 경우가 잘 없긴 한데 요거는 보고 아, 이건 사야겠다 라는 생각을 바로 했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티셔츠는 편하게 입는 느낌이다 보니까 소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텐션감이 좋고 되게 부드러운 이 살에 닿는 촉감도 되게 좋고 진짜 편했어요. 두께감도 적당하면서 막 비치지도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입을 수도 있으면서도 그냥 사계절 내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까지도. 저는 워낙 키가 있기 때문에 좀 몸이 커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여유로운 티셔츠를 입을 때는 바이커 쇼츠에다가 그리고 진주 그 넘버링 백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해가지고 매치를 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느낌을 요즘 가장 애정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 캡모자 같은 거 딱 써줘도 되게 꾸안꾸 느낌으로 예쁜 것 같아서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진짜 달라질 것 같은데 티셔츠지만 이게 딱 존재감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진짜 포인트를 딱 주면서도 화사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제 취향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로라로라의 아웃라인 로고 티셔츠 화이트 레드 컬러입니다. 저는 로라로라를 제휴 덕분에 좀 알게 된 브랜드였는데 둘러보니까 예쁜 디자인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나온 신상들을 좀 구경을 하다가 이 제품이 그 차정원 님도 이제 착용을 했던 티셔츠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인기가 있는 제품인데 저도 좀 손민수 할 겸 너무 예뻐서 따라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레드 컬러의 레터링이 딱 들어가서 포인트를 주면서도 딱 깔끔하게 입기가 좋은 베이직한 반팔 티셔츠인데 제가 레드같이 쨍한 원색 컬러들이 안 어울리는 편이거든요. 좀 차분하거나 아예 좀 많이 화사한 컬러들이 어울리는 여쿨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원색 컬러를 잘 못 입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원색 컬러를 도전하고 싶을 때는 과하지 않게 이렇게 적당히만 들어간 아이템을 좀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나는 여쿨라라서 레드는 안 어울려, 뭐 그린은 안 어울려 이렇게 쨍한 컬러를 피하기보다도 좀 여름에는 좀 그런 화사한 컬러 입어주면 기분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적당히 이제 포인트가 되는 정도로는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연청보다도 저는 사실 조금 더 진한 데님 컬러랑 매치해가지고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소재감이나 뭐 촉감 같은 거는 괜찮은 편이에요. 근데 부드럽기로 보면은 아까 인스턴트 펑크가 좀 더 부드럽고 소프트한 느낌인, 그래서 닿는 촉감은 인스턴트 펑크가 더 부드러워요. 저는 보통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간 티셔츠는 볼 때 그 폰트를 좀 유심히 보거든요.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들면은 같은 레터링이어도 그런 폰트는 구매를 하지 않는데 요거는 되게 느낌 있게 평소에 좋아하는 그런 폰트 느낌을 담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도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또 여기 소매 부분을 살짝 롤업해서 입어줘도 너무 귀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로라로라의 크롭 티셔츠 라이트 그레이 컬러입니다. 짠! 요거는 프리 사이즈인데 아까보다 이제 사이즈가 확 줄었죠. 입었을 때 바디에 착 감기면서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여쿨라라서 원래는 그 소프트한 하늘색 컬러가 있었는데 그거를 살까 하다가 제가 워낙에 그런 컬러가 많기 때문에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그린 컬러가 들어간 살짝 그레이 컬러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것도 이렇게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는 여기가 이렇게 글자의 형태가 딱 이렇게 잡혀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 좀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보이긴 하더라고요. 특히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뻐 보이게 해주는 그런 형태여서 전 되게 매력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쨍한 그린 컬러지만 이렇게 레터링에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좀 상큼하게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골라봤어요. 근데 이게 만져보면은 방금 보여드린 로라로라 티셔츠보다 촉감이 더 좋아요. 그리고 텐션감도 더 있어서 입었을 때 되게 편하게 몸을 감싸준 느낌. 또 네크 안쪽에 보시면 해리테이프와 스티치로 늘어남과 뒤틀림을 최소화했다고 해요. 요거는 뭐 미니 플리츠 스커트는 물론이고 이제 위에를 좀 잡아주는 느낌이다 보니까 바지를 그런 조거 팬츠 같은 여유로운 걸 입어가지고 좀 힙한 느낌으로도 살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좀 데일리하게 뭐 데님이나 뭐 이런 거는 무조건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어느 하의나 좀 잘 어울릴 만한 제품이라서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레이브의 하이드 어웨이 티셔츠 다크 그레이 컬러입니다. 빈티지한 레이브만의 무드가 느껴지는 오리지널 artwork 티셔츠인데요. 최근에 레이브가 처음으로 이제 성수에 매장을 오픈을 했는데 그때 이제 놀러가서 이것저것 입어보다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특히 이렇게 다크 그레이 컬러에 다양한 그래픽이 있어가지고 이거 말고도 예쁜 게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거는 신상으로 나왔길래 제가 구매를 해봤고 사실 저는 이제 티셔츠 특히 이렇게 딥한 그레이는 더더욱 진짜 안 고르는 편인데도 여기 그래픽들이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사고 싶어지더라고요. 특히 뭐 인스타에서나 인플루언서 분들도 되게 이 레이브 티셔츠를 많이 활용해서 입는 걸 보고 저도 좀 입어보고 싶다는 생각도 좀 들면서 요거를 또 넘버링에서 보니까 이렇게 체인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걸 이제 허리에다가 이제 고정하는 건데 그렇게 매치해도 너무 예뻐가지고 그것까지 좀 같이 따라 사고 싶어지긴 했는데 아직은 좀 참고 있어요. 제가 이 사이즈로 구매해서 조금 더 여유롭긴 한데 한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서도 연출해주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레이브 티셔츠가 진짜 감각적인 그런 스트리트 패션을 잘 살린 것 같아서 그래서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요거 말고 뭐 월드와이드랑 다른 것도 있었는데 그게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새로운 디자인으로 도전해봤는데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해요. 다음은 모센틱의 그래픽 박스 티셔츠 화이트 컬러입니다. 요거는 살짝 그림 같은 이렇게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데 딱 보자마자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만졌을 때 느낌은 엄청 부드럽다라는 느낌보다는 두께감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여름에도 입기에도 무리가 없을 만큼 좀 얇은데 탄탄한 느낌? 촉감도 적당히 부드러운 편이고 딱 깔끔하게 입기 좋은 베이직한 티셔츠예요. 그래서 요거는 너무 레터링이나 그냥 로고만 딱 들어간 느낌보다도 좀 이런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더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30수 코튼 원단을 사용해서 시원한 착용감을 주고 실켓 텐타 바이오를 가공한 원단을 사용하여서 부드러운 터칭감을 주는 제품이에요. 또 이게 물 빠짐 걱정도 없어서 좋았는데 참고로 이거는 건조기 사용은 안 된다고 하니까 이제 티셔츠나 뭐 이런 거 옷 관리할 때도 어떤 것들은 가능하고 어떤 것들은 안 되는지 그런 것도 체크해보면서 구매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1993 스튜디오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요것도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네이비 컬러인데 요거는 살짝 니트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요거는 티셔츠거든요. 요런 니트 느낌보다는 티셔츠로 좀 찾으시는 분들께는 요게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보여드리게 됐어요. 요것도 좀 크롭 기장 느낌인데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딱 데일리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면서 개인적으로 요거는 좀 화이트 팬츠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화이트 팬츠에다가 매치하면 좀 깔끔하게 입을 수 있고 좀 하의를 어떻게 매치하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까지 짧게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너무 더워진 요즘 날씨에 정말 잘 입어줄 수 있는 티셔츠들을 보여드렸는데요. 데일리 하면서도 좀 포인트도 줄 수 있고 하의를 어떻게 매치하냐에 따라서 좀 룩을 다양하게 완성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진짜 이 여름의 티셔츠는 굉장히 매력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우리 퍼링이들의 one pick은 어떤 아이템인지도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